먼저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과거 양육비에 대한 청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앞으로 양육비는 지급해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양육비 감치 명령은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예요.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육비에 대한 합의를 어떻게 했는지가 중요합니다. 구두로 했는지, 합의서를 작성했는지, 아니면 조정이혼을 해서 정확하게 그 문구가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이분의 판결의 결과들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구두로 야, 너 이것만 받아가지고 가고 양육비는 안 줘도 돼, 이런 식이었다면 입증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. 근데 합의서가 있다든지 또는 판결문이 있을 경우에는 이때 이렇게 하기로 해서 했는데 어, 양육비 지급하지 않기로 했는데 왜 이제 와서 생각이 바뀌었느냐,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합의서나 조정조서가 있다는 걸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만일에 그런 게 있다면 과거 양육비는 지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근데 양육비라고 하는 거는 아이를 위한 돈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상황이 어려워지거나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양육비가 더 필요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양육비를 지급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양육비 지급 청구 소송을 한다면 법원에서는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많습니다. 다만 그 액수는 예전에 재산 분할에서 포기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고 여성분의 경제적 상황 등을 고려해서 그 액수 자체는 최소로 줄여드릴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아예 안 줄 수는 없을 가능성이 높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제가 다른 지금 유사한 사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예 조정조서에 더 명확하게 썼어요. 포기하게 되는 재산분할금은 일억이고 그중에서 위자료는 한 삼천이고 나머지 돈은 앞으로의 양육비 지급으로 갈음한다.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조정조서, 그러니까 이혼 조정 신청을 할 때 그렇게 작성을 하면 이후에 생길 문제들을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후에 갑자기 남편이 와가지고 양육비 내놔라라고 한다면 아이가 뭐 특별히 아프다든지 뭐 불치의 병에 걸렸다든지 해외 유학을 가야 된다든지 이런 이유가 아닌 이상 양육비 증액을 받아들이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합의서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 본인이 외도를 했고 부끄럽기 때문에 우선 이 상황에서 면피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다 포기를 합니다. 그냥 어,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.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에 상대방들은 아직까지도 억하심정이 많거든요. 여성에 대해서 계속 괴롭히려는 마음이 있어요. 사실 양육비가 목적이 아니라 그런 경우들도 있어서 진행을 하실 때 좀 더 분명하게 자기의 권리를, 물론 부끄럽고 힘든 상황이시겠지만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건 찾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제가 지금 진행하는 사건에서는 남자분이 이 합의서를 작성을 해놓고 육 개월째 사인을 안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판결까지 갔는데 재판으로 넘어갔어요. 조정에서 조정이 결렬되고 재판으로 갔는데 자기가 공무원이고 번 돈이 많다 보니까 자기 재산 뺏길 것 같으니까 재판으로 가고 싶진 않지만 이 여자에게 양육비를 이제 다시는 청구하지 못하는 권리를 뺏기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두 달째 사인을 안 해주시고 계십니다.